안녕하세요. 토호TV입니다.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호TV 시작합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그 개정된 내용 중에 근로환경 관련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시적 단속적 근로자의 승인 기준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 전에는 감시 단속적 근로자의 휴식권 보장에서 이제 휴게시설이 있는지 없는지를 했잖아요. 근데 그 휴게시설에 대한 조건이 조금 더 구체화됐다는 거 알려드리고 그러면 말씀드리겠습니다. 휴게시설 근로조건 기준. 그 전에는 근로자가 자유로이 쉴 수 있는 수면시설이 있거나 또는 휴게시설이 있으면 그냥 휴게시설로 본다로 했는데요. 이번에는 내용을 일정 기준을 충족하라 라고 돼 있어요. 근데 다만 이거는 예외니까 그렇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 그래도 읽어는 보겠습니다. 다만 수면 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과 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경우에는 별도의 장소에 마련하지 않아도 적합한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휴게시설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수면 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이 있다면 그거는 그거대로 두고 또 휴게시설을 둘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얘기한 거니까 이거는 솔직히 다만이라는 말의 의미를 너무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근로조건. 기존에 있는 거는 똑같이 하는데 마지막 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근로조건, 근로자가 감시적 또는 단속적 근로자로서 근로시간, 휴게 휴일에 관한 규정에 적용 제외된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 기존 반장님들 중에서는 감단직이 무엇인지 모르고 휴게, 그러니까 휴일 근로 수당을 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해당되지 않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럴 때는 이렇게 근로조건이 이렇다는 거를 사전에 취업하실 때 말씀을 못했거나 아니면 간과하고 들어오신 거겠죠. 그런 경우에는 알 수 있도록 근로계약서, 그 다음에 확인서 등을 명시하고 근로자에게 일정 근로조건을 보장하는 경우, 이럴 때는 감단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감시단속적 근로자로서 승인받기 위해서는 휴게시설과 근로조건의 세부 기준을 마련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 휴게시설 조건과 근로조건의 조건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그 기준을 따르지 않은 경우에는 당연히 취소가 들어가겠죠. 일단 휴게시설 근로조건의 세부 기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휴게시설의 세부 기준, 적정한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냉난방을 갖출 것.
여름은 뭐 이거는 온도니까요. 유해 물질이나 수면 휴식을 취하기 어려울 정도의 소음이 노출되지 않을 것. 가끔 감단직 반장님들의 휴게 장소가 전기실에 같이 공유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전기실은 전자파도 있고 소음도 있죠. 그런 경우에 같이 그 장소가 밀폐되어 있고 혼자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휴게실로 볼 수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주무관님한테 한번 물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식수 등 최소한의 비품을 비치하고 청소 등을 통해 청결을 유지하며 각종 물품을 보관하는 수납 공간, 즉 창고로 쓰는 곳에 집어넣지 말라는 얘기죠. 야간에 수면 또는 휴게 시간이 보장되어 있는 경우에는 몸을 눕혀 수면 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과 누울 자리가 없이 그냥 조그만 장소는 그건 휴게실이 아니다라는 얘기겠죠. 침구 등 필요한 물품이 구비되어 있을 것. 가끔 반장님들이 자기 침구를 갖고 오시기도 하지만 이 정도 문구가 있으면 관리사무소에서 이불이나 베개 같은 경우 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렇게 해주면 관리사무소에는 이거를 구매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 근로조건의 세부 기준, 근로자의 휴게시간, 수면시간을 포함해서 근로시간보다 짧을 것. 휴게시간을 늘려서 근로자에 대한 월급을 줄이기 위해서 휴게시간을 너무 많이 늘렸을 때 근로시간보다 그게 더 길다. 그럼 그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시간보다 짧게. 다만 사업장 특성상 불가피성이 인정되어 휴게시간이 사업장을 벗어나는 것이 허용되는 경우에는 예외로 한다. 이거는 이건 진짜 예외니까 다만에 너무 의미를 두지 마세요. 휴게시간 보장을 위해 외부 알림판 부착하고 바깥쪽에 휴게실이라는 걸 부착해 주시고 소등 조치할 수 있는 스위치가 돼 있어야 될 것 같고 고객이나 입주민한테 안내, 휴게 시간에 대해서 요거는 이 휴게실은 이분들이 몇 시에 쓴다라고 뭐 이렇게 안내를 해 주실 것, 그런 것들을 조치를 취하라. 즉 휴게 시간을 보장하고 근무를 하지 않게끔 그렇게 조치를 하라는 얘기죠. 월평균 4회 이상의 휴무일을 보장할 것. 월평균이니까 한 달에 적어도 4회 이상의 휴무일을 보장할 것. 이거는 원래 근로를 하면 그 다음날 쉬는 걸로 되어 있는데 그거 말고도 휴무일을 적어도 4회 이상은 보장을 하라고 했는데 요거는 조금 모르겠어요. 요거는 저도 좀 난감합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서 격일인데 그 1대1로 맞교환하는 분들은 좀 힘들잖아요. 이거는 뭐 하라고 하니까 어쨌든 각 관리사무소에서 해야 될 것 같고 이 요령에 대해서는 각자 머리를 짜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월 평균이니까 한 달에 4회라고 해서 이번 달엔 3회 쉬고 다음 달에 5일 쉬어도 되는 거죠. 어쨌든 요런 거 보면 요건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거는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탁사 본사하고 한번 노무 관련 담당자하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월평균 매달 4일씩 주는 건 좀 실질적으로 어렵잖아요. 그 다음 거 감시 단속적 근로자 승인 취소 기준 신설. 자, 감시 단속적 근로자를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거를 세부 기준을 마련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위반되면 당연히 취소가 될 수 있겠죠. 개정 후 감시적 단속적 근로자 승인의 경우 아래에 해당하는 경우는 취소할 수 있도록 별도 취소 기준 신설했다. 그러면 이거는 근로감독관에 따른 승인 기준 위반하거나 아니면 거짓으로 부정한 방법으로 승인을 받았거나 이런 거는 취소될 수 있다. 이거는 시행은 언제부터 했냐? 이미 했어요. 2021년 10월 25일부터. 요거는 좀 읽어보시고요. 그죠? 그 다음 거는 임금명세서 기재사항 규정에 대해서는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공유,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